쉽지 않은 오늘을 버텨낸 당신은 이미 충분히 눈부십니다. 어릴 적엔 어른이 되면 세상 모든 게 명쾌해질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막상 마주한 세상은 친절한 지도 한 장 없는 거친 광야 같네요. 열심히 노를 저으면 앞으로 나아갈 줄 알았는데 때로는 집어삼킬 듯한 파도에 밀려 제자리로 돌아오기 일쑤입니다. 마음처럼 되지 않는 일들이 쌓여갈 때마다 우리는 자책의 늪에 빠지곤 합니다. 내가 부족해서일까, 내가 더 노력하지 않아서일까 하며 스스로를 날카로운 말들로 베어내죠. 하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세상이라는 파도는 단 한 번도 내 마음이 어떠한지 물어본 적이 없었습니다. 세상은 원래 내 마음 같지 않은 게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. 엉켜버린 실타래를 억지로 풀려고 애쓸수록 실은 더 단단히 묶이고 내 손끝만 아파질 뿐이죠. 그럴 땐 잠시 멈춰서서 가만히 숨을 골라보세요. 엉킨 채로 두어도 괜찮습니다. 끊어지지 않고 이어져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해온 것이니까요. 삶이 내 계획을 배신하고 예상치 못한 골목으로 나를 이끌 때 그곳에서 우리는 뜻밖의 풍경을 만나기도 합니다. 정답대로만 흘러갔다면 결코 알 수 없었을 나만의 단단함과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는 너른 마음 같은 것들 말이죠. 오늘 하루도 참 쉽지 않았죠. 거친 세상 풍파를 온몸으로 맞서며 여기까지 걸어오느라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 대단한 성취가 없어도 괜찮습니다. 무너지지 않고 오늘을 견뎌낸 당신의 뒷모습은 그 자체로 이미 하나의 눈부신 역사입니다. 비바람이 지나가면 하늘은 더 맑게 개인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. 지금 당신이 겪는 이 고단함이 훗날 당신을 더 깊고 풍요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거라 믿습니다. 오늘 당신을 가장 힘들게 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? 그리고 그 시간을 어떻게 버텨내셨나요? 당신의 작은 승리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당신의 밤을 따뜻하게 안아줄 위로의 한마디를 보낼게요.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서로의 지친 어깨를 다독이며 함께 걸어가요. 오늘도 당신 덕분에 세상이 조금 더 따뜻했습니다.